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하이델 연회 그 뒷이야기인가요? 영상이 올라왔죠. 그래서 이제 에이든과 우리 김주영 컨텐츠 팀장님이 나오셔가지고 여러 내용들을 얘기했는데 제가 엄청 많이 정리를 해보고 줄여 줄여 보니까 사실 요거밖에 없어요. 긴 영상이긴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굉장히 영양가가 없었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우선은 내용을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많은 내용이 있었는데 뭐 예정입니다, 노력하겠다, 뭐 할 수도 있다, 잘 모르겠다 이런 부분 싹 뺐어요. 싹 빼고 이 지금 적혀있는 부분들 중에서도 사실 그런 예정이다 이런 것도 있지만 그런 게 좀 중요한 내용들이고 언급해야 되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일단 내용을 정리를 해뒀고요. 자, 김주영 팀장의 오피셜 내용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환상마고요. 실패 시 1% 쌓입니다. 그리고 100% 이후에 확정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100마리 실패하면 101마리째 된다는 소리입니다. 네, 사실 <laughs> 뭐 100마리 실패하기도 힘들긴 한데 확률이 이제 뭐 최대 2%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충분히 네, 100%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101번째 무조건 준다고 하니까 장기적 컨텐츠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밸런스 패치 일정입니다. 다음 밸런스 패치는 다크니스, 그 다음이 낭랑 타이탄 정도 순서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어느 정도 오피셜인 것 같아요. 물론 순서가 좀 바뀔 수도 있는데 지금 예정사항은 다크니스, 낭랑, 타이탄 순서로 예정되어 있고요. 자, 다음 신규 클래스 예정이 되어 있는데 요게 이제 뭐 하반기 때 만나볼 수 있는 캐릭 하나를 발표를 한 겁니다. 근데 세이지 또는 wizard라고 얘기를 했으면 둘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 아마도 세이지 확률이 높겠죠. 사실 wizard는 지금 아크매지션이랑 겹치는 스킬들이 굉장히 많아요. 많다 보니까 이 돌을 이용하는 마법사인 이제 스톤 마법사인 이제 세이지가 나오지 않을까로 어느 정도 예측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계속 이제 뭐 역캐들만 나오고 있으니까 최근에는 네, 이제 세이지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수련탑에 대해서도 일단 뭐 한마디 좀 하고 싶은데 수련탑이 리뉴얼 예정이에요. 사실 왜 리뉴얼 해야 되냐면은 뭐 지금 보상이 엉망이죠. 사실 보시면은 수련탑을 해도 이게 굳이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옛날 보상이에요. 옛날 보상이라서 수련탑에 어떤 분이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수련탑에 이제 보상을 리뉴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질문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보상이 별로 안 좋으니까. 네, 그렇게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그러면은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뭐 수련탑 입장권을 그동안 열심히 쓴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 네. 그리고 열심히 안 하고 모아둔 사람이 더 이득 볼 수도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렇게 솔직히 생각을 할 수도 있다고는 봅니다만은 저는 좀 다르게 생각을 하는 게 그런 모든 사람들이 다 손해보고 이득을 볼 걸 따지면은 컨텐츠를 과연 업데이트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그냥 기존에 있던 입장권을 싹 다 그냥 없애는 개념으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요? 어차피 새롭게 리뉴얼을 하고 이제부터 입장권 새로 얻어라.
라고 하는 게 맞죠. 왜냐하면 기존에 열심히 했던 사람들은 열심히 녹였으니까 열심히 이제 많이 썼던 거고, 귀찮아서 안 하신 분들 귀찮은 분 책임이니까. 근데 미리 모아놓고 존버한 거 어떻게 해요? 이런 몇몇의 의견을 솔직히 다 수렴해서 할 거면은 이 리뉴얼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수련탑의 보상을 완전히 다 새롭게 개편을 하고 처음부터 다시 입장권을 모으게 만드는 식으로 하던지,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기존에 모아뒀던 거 뭐 10개를 새로운 거 한 개로 바꿔주던지 그런 식으로 해서 완전 새롭게 바꿔야 되지. 기존에 열심히 한 사람들도 챙기려고 하고 지금까지 모았던 사람들도 챙기려고 하고 이 두 가지를 다 챙긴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이거는 이루어질 수가 없는 내용이라 좀 안타까운 부분인 것 같고요. 아마 이 부분이 제가 왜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번에 혼돈 장신구 할 때 되었잖아요. 혼돈 장신구랑 태고 토템이 나오면서 기존에 있던 재화의 가치를 박살내는 게 아니냐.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지금 이 펄어비스의 그 개발자들이 되게 곤욕을 치렀을 겁니다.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해서 얘기한 것 같은데 그거는 이 컨텐츠의 경중을 따지지 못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련탑 같은 경우는 충분히 그 정도를 이제 감안하고도 개편할 수 있는 컨텐츠고요. 사실 뭐 이게 태고 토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네, 혼돈 장신구 같은 경우도 이제 아크라드 들어서 만드는데 이런 부분들은 경중의 가치가 다르죠. 이 검은사막 모바일을 거의 공작급까지 하신다고 하는데 팀장님이 왜 그 정도 가치를 구분할 줄 모르시는지 좀 이해가 안 됩니다. 혼돈 장신구랑 어떻게 수련탑이 같습니까? 어떻게 토템이랑 수련탑이 같습니까? 다르죠. 실질적으로 얻을 수 있는 재화라든지 들어가는 시간과 재화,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가는 마음가짐 자체가 다른데 어떻게 그게 같다라고 평가를 하십니까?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엔 그랬습니다. 물론 이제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수련탑 리뉴얼을 뭐 너무나 그런 걸 이제 다른 방식을 고민하시는데 차라리 이런 거는 확확 진행이 되는 컨텐츠예요. 이런 게 확확 진행이 돼야지 도리어 막 여기서 이상한 방식을 꼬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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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신규 유저들도 처음에 와서 아, 이게 뭐 이렇게 어려워. 그리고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면은 너무 복잡해지고 그래요. 단순하게 가야 됩니다. 단순하게. 그러니까 그 컨텐츠의 경중을 좀 나눠야 되겠죠. 물론 그중에 손해보는 몇몇은 있을 수 있습니다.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거는 개발자가 밀고 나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답답했습니다. 이 수련탑 얘기할 때. 수련탑 얘기할 때도 좀 답답했고요. 여러 이 영상을 보는데 다른 컨텐츠를 얘기할 때도 이런 식으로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게 너무 좀 답답했습니다. 자, 휘장. 새롭게 구해야 됩니다. 예, 죄송하다고 계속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10시즌, 지금 9시즌인데 7월 달에 10시즌이 생깁니다. 새롭게 휘장을 구해야 됩니다. 다만 방식은 비공개입니다. 그러니까 새롭게 휘장이 이제 구하긴 구하는 건데 저번과 같은 방식은 아닌 것 같고 아마도 지금 이런 여론을 생각을 해서 뭐 태고 휘장이라든지 이런 걸 좀 쉽게 구할 수 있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지금 만약에 다음 시즌에 휘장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때려박게 하면은 사람들 많이 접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부분은 좀 신경 쓰고 있는 걸 보니까 약간은 뭐 태고나 혼돈 휘장을 쉽게 구할, 혼돈 휘장이라도 어떤 휘장인지 모르겠지만은 좀 훨씬 좀 쉽게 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예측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 방식은 아직 본인들이 결정을 비공개이기 때문에 아마 공개가 되면 나오겠지만은 아마 공개가 됐는데 어떤 여파가 있을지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똥쌀 확률 90 봅니다. 똥쌀 확률 90 보고 유저들이 지랄해서 바꿀 확률 100입니다. 근데 만약에 휘장에서 이 정도면 괜찮게 했는데? 라는 생각이 나올 정도면은 정말 펄업이 바뀐 거죠. 하지만 이 휘장이 이번에 영상에서 이미지 좋게 가져가고, 그리고 또 이제 자기들이 열심히 하겠다 뭐 이런 부분들을 강조했는데 여기서 똥을 싸면은 이 회사, 이 게임 개발자들은 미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과연 나올지 이 휘장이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 과연 방식을 공개했을 때 많은 사람들의 평가가, 네, 솔직히 지금 아크라드가 나왔을 때, 아크라드가 나왔는데 너무 안 나온다 뭐 이렇게 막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야 최종템이면은 뭐 너무 안 나오는 게 맞지 이렇게 하는 분도 있잖아요. 그거는 당연히 의견이 갈릴 수 있고 뭐 이제 그런 부분인데, 통일되는 이제 의견이 나오게 되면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 자, 광원석 파편이 빠르게 녹이는 방법을 구상 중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샤카투는 이제 10배율로 해서 녹일 수 있잖아요. 빨리 녹일 수 있는데 광원석 조각이나 유물 조각 같은 거 이제 한 번에 파편 한 번에 그 녹이려면 엄청 오래 걸리잖아요. 중간에 막 멈추기도 하고. 근데 이거를 빠르게 녹이는 걸 이미 개발을 하고 있는데 문제가 빠르게 녹이면 개수가 안 맞대요. 예를 들어 가지고 샤카투 금주화는 만약에 뭐 배율로 해도 주화 숫자가 그렇게 맞출 수가 있는데 파편은 너무 그 격차가 심하다 그래가지고 다른 방법을 일단 구상 중이라고 하는데, 아마 이건 어느 정도 개발이 진행됐으니까 빠른 시일 내에 되지 않을까라고 예측해 볼 수 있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클래스 변경. 클래스 변경 지금 어렵잖아요. 방법이 굉장히 어려운데 클래스 변경 방법 편의성 개선을 한다고 하는데 사실상 이것도 어느 정도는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클래스 변경 이거 개선하는 것도 예정. 광원석 파편도 예정. 수렴탑도 리뉴얼 예정. 네. 실질적으로 팩트는 환상마 일단은, 그리고 다크니스 이것도 다 예정이에요. 예정이고 뭐 팩트는 일단은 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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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4개 정도 일단 팩트고. 자, 모험가 타겟팅 개선, 이게 뭐냐면은 쟁 같은 거 할 때 다들 갑자기 몬스터 찍혀가지고 막 화면 돌아가고 이런 경우 많잖아요. 솔직히 이거는 왜 아직 개선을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냥 몬스터 자체를 그냥 타겟이 안 찍히게 하면 되잖아요. 내가 몬스터의 타겟을 안 찍히게 하면은 그냥 무조건 모험가만 찍히게 돼 있는데 모험가 타겟팅을 왜 아직도 몬스터한테 꼬이게 만드는지, 이거는 진짜 나는 의문스러운 게, 개발하는 분들이 과연 100작 이상 공작이 맞습니까? 필드에서 쟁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필드에서 쟁 한번 해보면 모험가 찍으려다가 화면도 못 찍혀서 화면 돌아가서 짜증나는 거 한 번도 안 느껴보셨습니까? 정말 그 전투력이 맞습니까? 어떻게 올렸나요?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이해가. 모험가 타겟팅에서는 빨리 돼야 되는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의상. 승마복 예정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전에 그 부가티랑 같이 출시될 예정이었는데 오류가 있어서 연기가 됐다고 합니다. 승마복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한정판 의상 같은 경우도 이제 뭐 푼다고 하니까 뭐 의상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하기 바라고요. 구매하시기 바라고요. 자, 서버 통합 기약 없습니다. 일단은 서버 통합에 대해서 전에 이제 그 하이델 연회 나와서 얘기를 해서 좀 난리가 났었죠. 왜 난리라기보다는 뭐 일반 유저들은 잘 모르겠지만은 약간 고투력대들은 약간 좀 말들이 많았어요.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서버 통합은 하면 안 된다는 주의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저는 서버 통합을 두 번을 봤거든요. 1차 서버 통합과 2차 서버 통합을 봤는데 결국에는 이제 그 세력이라고 하죠. 세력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뭐 여러 가지 세력이 막 서로가 경쟁을 하는 구조가 아니라 그 여러 세력이 통합이 되고요. 그 여러 세력이 통합을 하는 중간에 도태되는 사람들은 죽음을 당해요. 접는다는 소리입니다. 결국에는 10개의 세력이 있었으면 나중엔 2개의 세력밖에 남지 않고, 그리고 그 통합되는 그 과정 중에 도태되는 사람들은 싹 다 접어요. 웬만하면 접습니다. 그러면 말 그대로 원래는 서버를 3개로 유지했을 때 1000명이었다면 서버를 합치면은 그 약간 하드한 유저들과 거의 한 3분의 1로 줄어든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지금은 4개 서버로 나눠져 있습니다만은, 물론 이제 3개는 구서비고 1개는 신서비인데, 이렇게 합치게 되면 결국에는 그 중간에서 도태되는 사람들은 접거나 그냥 혼자서 재미를 못 느끼고 그렇게 하게 되는 거겠죠. 이게 그러니까 서버 통합이라는 것도 너무 섣불렀어요. 얘기를 한 게. 서버 통합을 하기 전에, 근데 이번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서버 통합 이 얘기 그때 듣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어떻게 해야 되는 방법을 얘기했는데 그 방법을 그대로 얘기하시더라고요. 이번에 저기 그 어디야 뒤풀이 방송에서. 그러니까 모든 컨텐츠가 다 통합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에 나와 있는 모든 컨텐츠가 정리가 되고, 그리고 서버 통합보단 이전이 먼저 나오고, 그리고 그 다음에 통합보단 신서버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통합이 나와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순서가 너무 통합을, 예, 연합이라고 할게요. 연합. 연합이 통합입니다. 이거는 지금은 너무나 답이 없는 말입니다. 약간 생각 되게 잘못 뱉은 말인 것 같습니다. 컨텐츠 출시 순서 예상. 네, 태양의 신전. 이 태양의 신전이 왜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태양의 신전, 태양의 전장이겠죠, 전장. 네.
태양의 전장 그거 신맵, 그 다음에 검은 태양 리뉴얼, 그리고 네, 아토르 전쟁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은 뭐 이렇게 차례대로 된다고 하니까 아마 다 되려면 6개월 걸리겠네요. 자, 이렇게 다. 자, 이렇게가 이번에 그 뒤풀이 영상의 팩트 정리입니다. 팩트라기보다는 내용을 정리한 건데 실질적으로 이거보다 내용이 훨씬 많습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에 커뮤니티에 글을 올려놨잖아요. 근데 보면은 다 예정, 기약 없음 이래요. 실질적으로 지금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을 만한 정보는 아, 환상마 100번 실패하면은 되는구나. 예, 응 의미 없어. 다음 발표가 다크니스 낭낭 타이탄 요 정도면은 뭐 어느 정도. 요 정도 두 줄? 요 두 줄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다크니스 낭낭 타이탄 순서로 될 거다. 세이지 위자드 순서로 될 거다. 자, 휘장은 이제 다시 족뱅이 쳐야 된다. 네, 뭐 이런 정도? 실질적으로는 2시간 넘는 3시간 가까이 했나요? 그런 방송을 했지만은 팩트는 뭐 팩트 정리입니다. 별거 없습니다. 네, 별거 없습니다. 내용 자체가 별거 없는 건 맞아요. 별거 없는 건 맞고, 그래도 최근엔 열심히 한다라는 게 보이는 게, 일단 김주영 팀장이 거기 하이델 연회 나와서 작년에 엄청 어버버 됐거든요. 근데 올해는 막힘없이 대답하는 걸 보고는, 아, 이 사람 참 열심히 하는구나, 최근에는. 열심히 하는구나. 그래도 펄업 예, 열심히 하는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뭐 이제 펄업에서 소통하는 게 좋고 뭐 이런 느낌이라고 말하는데 그냥 마케팅 전략을 이렇게 바꿨을 뿐이에요. 기존에 다른 광고 모델 쓰고 뭐 해도 안 되니까 그냥 요즘 바람의 나라도 그렇고 뭐 다른 게임 회사들 보면 세븐나이츠도 그렇고 개발자가 나와서 유저들과 소통을 하면서 여론을 잡는 게 마케팅 방법입니다. 왜냐면은 웃는 얼굴 욕 못 하거든요. 열심히 한다는데 뭐라 그래요? 그냥 게임 회사들이 지금 하는 마케팅 전략 중에 하나고 실질적으로는 쇼죠. 냉정히 말해서. 뭐 없잖아요. 지금 내용 자체가. 열심히 했는데 팩트가 없다 라는 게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뭐 이 정도 내용이고 지금부터 제가 좀 나쁜 말을 할까 합니다. 사실 이 영상은 제가 안 만들려고 했거든요. 왜냐면 이번에 김주영 팀장님도 진짜 열심히 하고, 이건 열심히 안 한다는 게 아닙니다. 다들 뭔가 검은사막 모바일을 열심히 만들고 새롭게 바뀌려는 것 같아가지고 뭐 괜히 초치고 싶지도 않고, 특히나 지금 여론이 굉장히 좋잖아요. 이 좋은 가운데 나쁜 말을 하면 제가 악역이 되거든요. 근데 악역이 되고 싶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이 영상 안 만들려고 했는데 그래도 할 말은 해야죠. 그게 별튜브니까요. 자, 이번에 아크라드가 너무 안 나온다는, 네, 아크라드가 너무 안 나온다는 말들을 지금 그 유저들이 많이 하더라고요. 그 방송에도 제가 밖에 있어서 잘 못 봤는데 그래도 채팅창에 보니까 아크라드가 너무 안 나온다 그런 말들을 많이 하니까 이제 에이든과 이제 김주영 팀장님이 하는 말이 그래도 아크라드를 이용한 혼돈 장신구는 좀 긴 컨텐츠로 가져가고 싶다. 천천히 맞추는 식으로 일단 하고 싶다라고 말을 해서 아크라드가 이제는 뭐 무조건 드람질 올린다 이런 얘기는 안 했어요. 근데 거기까지 좋았거든요. 근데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혼돈 장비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이 혼돈 장비에 대한 이야기를 했거든요. 이 혼돈 장비가 자기들이 예상하는 것보다 너무 빨리 맞춰져서 이게 문제가 됐다라는 말을 했잖아요. 자, 유저들이 문제를 일으킨 겁니까? 회사가 잘못을 한 겁니까? 저는 이거는 좀 약간 말꼬리 잡는 것 같고 꼬투리 잡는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이 검은사막 모바일이 제일 잘못되고 삐그덕된데 제일 큰 문제가 이 혼돈 장비입니다. 자, 왜 그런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최근에 접하신 분들 이해를 못 하실 겁니다. 제일 처음 나온 지역이 여기 있는 발렌시아 남부에 있는 혼돈 지역이에요. 혼돈 지역이었는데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은 여기 저랩들이 사냥할 수 있는 초승달 산맥과 고랩들이 사냥할 수 있는 칸투사 무법지대라는 곳이 드랍률이 같았어요. 그러니까 높은 지역으로 가면 갈수록 어찌 보면 축이 잘 나와야 되고 낮은 지역으로 갈수록 드랍률이 낮아야 되죠. 근데 그 당시 거의 드랍률이 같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당시에 신규 유저 버프라 그래가지고 500%인가 드랍률 버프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아래쪽 지역에서 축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위쪽 지역이 훨씬 더 많이 나와야 되고, 그러니까 500% 버프를 아무리 받더라도 이 지역보다는 위쪽 지역이 잘 나와야 되는데 아무리 초고투들이 위쪽 지역이 잘, 여기가 쏟아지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거래소에 축이 풀리기 시작을 하고 일주일도 안 돼서 6혼돈을 맞춘 사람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 축이라는 게 3, 4개월 정도 이상을 막 6혼돈을 맞출 걸 계획으로 본인들이 만들었을 거면 처음부터 설계를 잘하고 나왔어야죠. 설계 자체가 엉망이었기 때문에 일주일도 안 돼서 6혼돈을 맞추기 시작했고, 6혼돈을 맞춘 고투력들이 이제 축을 팔기 시작하니까 한 달도 안 돼서 이제 축이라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그 혼돈의 축이 쌓여가지고 사람들이 혼돈의 축을 해결해달라, 혼돈의 축 쓰임새가 없다. 그 난리가 지금까지 1년이 넘는 지금까지 오고 있는 겁니다. 이 설계 하나 미스한 것 때문에. 그리고 혼돈의 축이라는 거는 일주일에 전 서버에 한 두세 개만 나오게 만드는 게 맞죠. 그리고 여기서 나온 아이템 중에 이 혼돈의 핵이라는 거를 이 맵에 따라서 드랍률을 나누고, 위쪽에는 혼돈의 핵이 좀 높고 아래쪽에는 혼돈의 핵이 이제 좀 낮고 해가지고 혼돈의 핵을 모아서 축을 만든 다음에 혼돈템을 만들게 하는 시스템이 맞는 건데, 실질적으로 혼돈의 핵 뭐 10개도 못 먹었는데 축이 나와요. 그러니까 드랍률 설정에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모든 게 설계 미스였고, 중요한 거는 이 설계 미스를 수정하기 위해서, 그리고 혼돈 맵 자체가 처음에는 원래는 이 붉은 제단까지 있었을 때는 되게 혼돈적이 아니었거든요. 처음에는 있을 때는 몹이 세다가 갑자기 여기가 나오니까는 몹이 엄청 약해져가지고 막 투력이 낮은 사람들 다 올라와 있고 제일 높은 맵이었는데, 그래서 그 혼돈 때 올려놓은 영상들을 보시면은 정말 혼돈이에요.
거의 한 달 반에서 두 달 가까이 혼돈에 대한 패치를 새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제대로 설계해서 나왔으면은 수정하지도 않아야 될 내용을 처음부터 설계를 잘못하고 나오니까 두 달 가까이를 재설정을 한 거죠. 그것 때문에 뒤쪽에 나와야 할 컨텐츠가 다 미뤄지고 뒤쪽에 수정해야 될 다른 컨텐츠들이 다 무시당하게 된 거예요. 차라리 그때 빨리 제대로 나오고 다른 컨텐츠들 개발했으면은 훨씬 더 깔끔하게 정리가 됐겠죠. 결국에는 그런 설계 미스 때문에 혼돈 장비가 풀린 겁니다. 물론 이번에는 그 실수를 뭐 발단 삼아가지고 잘 하겠지만 이런 문제가 있었고, 결국에는 그런 아크라드에 대한 말을 할 때 본인들의 잘못을 한번 얘기를 언급을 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도 그거를 뭐 인정하지 않고 있으면은 사실상 그게 뭐가 문제인지 모르는 거니까요. 자, 그리고 나쁜 말 할 겁니다. 밸런스 패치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이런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밸런스 패치 팀은 밸런스 패치만 한다 라는 내용이 있었죠. 밸런스 패치 팀은 밸런스 패치만 하고 다른 업무는 하지 않는다. 저는 지금까지 한 명이 밸패하는 줄 알았어요. 한 명이 밸패하거나 또는 다른 업무를 보면서 그냥 겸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밸런스 패치 팀은 밸런스 패치만 한다. 근데 버서커로 그 똥을 싸놓습니까? 2주에 캐릭 하나를 팀이 패치를 하는데 AS 전에 그 버서커가 뭡니까 그게? 그게 패치입니까? 하루 이틀이면 생각할 수 있는 내용을 2주에 하나씩 업데이트하는 내용을 그거를 그렇게밖에 못한다는 것 자체가, 물론 이제 뭐 순간 수정하고 이런 공수가 있겠지만은 어차피 2주에 하나씩 하는 거면 2주에 하나잖아요. 그 AS 하는 내용은 일주일 만에 그렇게 개편할 수 있는 내용인데 대체 무슨 일을 하는 겁니까? 그 사람들은 게임을 하는 버서커 누가 봐도 딜 완전 no deal 나올 것 같은데 게임을 하고 있다는 게 맞는 건지라는 의심이 듭니다. 차라리 밸런스 패치는 정말 유저들 중에 정말 잘하는 유저들을 초빙을 하던지 아니면 전반적으로 해서 의견을 좀 수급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저 팀 가지고는 그쵸, 정확히 내용이 나왔습니다. 밸런스 패치를 하는 팀은 따로 있고 그 팀은 그 업무만 한다. 그 업무만 하는데 이럴 거면 씨부레 그 월급 놔주세요. 예, 그 똑같은 시간 3개 발표해줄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 게. 자, 그리고 하나를 더 마지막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펄업이 업데이트 양이 적은 게 아닙니다. 팀장님도 보실 수 있으니까 업데이트 양이 적은 게 아니고 항상 펄업이 하는 실수가 뭡니까? 업데이트는 했는데 맨날 똥 싸서 그거 수정하잖아요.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이 혼돈 지역도 마찬가지고요. 태양의 전장 같은 경우도 이리저리 휘둘리고 처음에 진영전 나왔다 이리저리 휘둘리다가 또 똥 싸고. 대항도 어떻습니까? 이 대항은 너무 뼈가 아프신가요? 대항은 어떤가요? 그렇게 처음부터 나오면 안 될 컨텐츠를 1년 내내 수정하다 결국엔 인정하셨잖아요.
그 대항이란 거 업데이트할 시간에 다른 거 업데이트를 했으면 이게 얼마나 게임이 여전히 잘 나가고 게임이 얼마나 부흥해 있을까요? 이미 태양전장, 뭐 검은 태양도 리뉴얼 다 했을 거고, 투기장도 동투력 매치 나왔을 거고, 나이트메어 지역도 여러 개 만들어 쟁도 재밌게 만들었을 거고, 여러 가지가 전부 다 해결되지 않았을까요? 이 대양 패치할 시간에 했으면은. 네. 그리고 그 또 난리 난 게 몇 개가 있습니다. 어떤 거 있냐면은 태고 토템. 태고 토템 처음 나왔을 때 난리 났죠. 난리 나가지고 또 다시 브리케나 공수를 또 만들었어. 그러니까 처음에 나오기로 한 걸로 했는데 이제 연기가 되고 다른 걸 바뀌었잖아요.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 이번에 혼돈 장신구. 원래 나오기로 한 게 한 달 밀렸죠. 자, 1년 동안에 일단 1년 동안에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혼돈 지역은 옛날이니까 빼고요. 자, 신섭이 나온 시점에 대양이 나왔어요. 1년 동안에 대양, 혼돈 장신구, 태고 토템, 그 외의 모든 것들을 컨텐츠를 내놓고 수정하는데 몇 달을 쓰셨습니까? 컨텐츠가 처음부터 설계가 잘 돼 있고, 네, 그리고 확실하게 위에서 오더를 하고 밑에 사람들도 확실히 잘했으면은 그 설계할 시간을 1년 동안 전 4달 이상 날렸다 봅니다. 정말 업무량이 적은 게 아니죠. 이 펄업이면 너무 고생하는 분들이죠. 근데 이거는 진짜 저는 생각을 다 잡고 더 열심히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위에서 제대로 오더를 안 하면 밑에 있는 사람들 실수할 수밖에 없죠. 1년 내내 업데이트를 일을 그 정도로 하고 욕을 먹는 거는 억울할 거예요. 근데 왜 욕을 먹는지는 알아야죠. 처음부터 컨텐츠를 내놨을 때 검토 또 검토 또 검토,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네, 이거를 혼돈 장식으로 이렇게 내놓으면 그 난리가 날지 그 정도는 예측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네, 그냥 잘하겠다, 열심히 하겠다, 이게 말로만 때우는 거는 그만하셔야죠. 열심히 하는 거 아무것도 안 중요해요. 잘해야죠. 네, 정말 네, 뭐 이번에 다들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주고, 네, 그리고 열심히 한다는 말은 했지만, 네, 사실상 그 열심히 하는 게 만약에 뒤쪽에 갔는데 아닐 시에 만약에 어떤 또 폭풍이 물겠습니까? 지금이라도 좀 약간 좀 깊게 좀 게임을 관여하시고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개발하시는 분들이. 혼돈장신구라는 공지를 냈을 때 사람들이 그 난리가 날 거라는 걸 예측 못했던 그 무능함에, 그때 그 느꼈던 실망감에 정말 게임을 접고 싶었는데 정말 너무나 너무나 실망했었거든요. 그때 농담 아니고 길마 형한테 형 저 계정 정리하겠다고, 도저히 게임 못하겠다고 얘기까지 했었습니다. 난 이 게임에 돈 10원도 쓰기가 싫었어요. 그 무능함에.
어떻게 이런 사태가 날 거라는 걸 1도 예측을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게임을 만들고 있다는 게 정말 갑갑했습니다. 그래도 이번에 영상에 엄청 그래도 노력을 하는 게 보이시고 개선의 여지가 엄청 개선하려고 노력하시는 게 좀 많이 보였어요. 솔직히 김주영 팀장 작년에 깨말못이었어요. 근데 올해는 뭐 대답하는 것도 뭐 막힘이 없고 얘기 잘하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진짜 열심히 하는 거 맞는데 열심히보단 잘해야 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진짜 이거 기대하겠습니다. 여기가 정말 코어입니다. 지금. 어차피 다음 주 신캐니까 상관없지만 휘장 방식 이거 정말 코어예요. 자신 없으면 차라리 시즌 3개월 연장하세요. 이해가 되십니까? 차라리 레벨만 확장시켜주고 시즌을 연장하세요. 자신이 없으면. 근데 이게 얼마나 유저들한테 마음에 들게 나올지 나쁘게 나올지 좀 약간 네, 이건 기대 또는 걱정입니다. 일단은 많은 분들이 좋게 평가를 하고 있는 지금 저 혼자 악역이 된 것 같아서 좀 굉장히 마음이 안 좋습니다. 네, 이런 악역도 있어야 되니까 너그럽게 봐주시고 그래도 펄업이 열심히 하니까 많은 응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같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